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루푸스가 있을 때 스테로이드를 평생 복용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루푸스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이제 복용하게 되고 면역억제제도 복용하게 되는데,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는 상태로 일단 잘 관리가 될 수 있죠. 그런데 그 상태로 쭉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평생 스테로이드가 나의 루푸스 활성도를 잡아주고 염증을 잡아줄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다면 고혈압, 당뇨처럼 스테로이드 복용하면서 죽을 때까지 그대로 먹으면서 유지하면 좋습니다만, 스테로이드란 약은 평생 먹기가 굉장히 어려운 약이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저를 찾아오신 루푸스 환우분들, 특히 여성 환우분들을 여러 분 만나 뵈었습니다. 진료실에서요. 루푸스 8년차 이상 되신 분들, 주로 8년차, 10년차, 13년차, 14년차 이렇게 8년차 이상 되신 루푸스 여성 환우분들을 최근에 진료실에서 이제 배웠는데, 저를 찾아오신 이유를 보면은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나타나면서 아주 좋지 않은 상황이 발생된 후에 저를 이제 찾아오시게 된 것입니다. 이 상황들은요, 지금 말씀드리려면은 조금 굉장히 강한 증상들이기 때문에 이 스테로이드 부작용, 일반적인 부작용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큰 부작용들이 나와요. 혈관이 막히는 증상들이 나옵니다. 뇌 쪽, 그리고 심장 쪽, 그리고 뼈의 괴사라든지 뼈 조각의 탈락, 뼈 조각이 돌아다니는 증상, 여러 가지 정말로 안 좋은 상황들이 발생한 상태에서 오시게 되는데 어렵다는 거예요. 이 정도 상태가 되면은 굉장히 어렵다. 되돌리는 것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8년 이상, 10년 이상 스테로이드 복용하신 분들 보면은, 그리고 그 상태에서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나타나면서 합병증이 생기면 그 상황은 대부분 매우 좋지 않다. 그래서 루푸스는 어떻게든 간에 스테로이드 의존도에서 벗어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 활성도와 염증 조절을 어느 정도 해오다가 스테로이드에 의한 부작용이나 합병증이 오히려 더 문제를 발생시킨다. 뇌에서 어떤 혈관이 막혔다. 심장에서 혈관이 막혔다. 가벼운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뼈의 괴사가 시작되었다. 간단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평생 먹기가 쉽지 않다. 왜? 스테로이드에 의한 부작용이 언젠가는 나타나기 때문에. 무슨 방법이건 좋다. 어떻게든 어떤 방법이든 간에 스테로이드 의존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래야 추후에 발생할 수 있는 안 좋은 상황, 정말로 몸에 큰 여파가 오는 상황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푸스는 발병 3년 내 또는 5년 내에 가급적 스테로이드 의존도에서 벗어나면서 루푸스 관해 상태로 도달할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방법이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찾아서 관해 상태에 도달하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루푸스는 류마티스 관절염과 달리 중간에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나올 경우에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제일 무서운 거, 스테로이드 부작용에 의해서 혈관이 막히는 것인데, 이 혈관이 막히는 증상은 서서히 나타나고 내가 모르는 사이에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가 혈관이 막힘이나 괴사가 어느 시점에 갑자기 나타난다는 거, 이것이 무서운 점입니다. 내가 지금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고 있을 때 괜찮다 하더라도 내 혈관이 조금씩 막히고 있다는 사실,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어제까지는 괜찮은데 오늘 갑자기 혈관이 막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부작용의 무서운 점은 혈관이 서서히 막혀간다. 루푸스 여성분들에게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5년 이내, 발병 5년 이내에 가급적 루푸스 관해 상태에 도달하고 스테로이드 의존도를 탈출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든 간에 노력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